타도 될까요?
네.
지금 제가 이 사이즈 느끼는 게 높이 느껴야 되는 거죠.
네, 맞아요.
이 높이는 이게 맞네.
네.
느낌이.
지금 전체적인 sizing 자체도 54 사이즈가 조금 더 맞기는 해요.
네. 그러네요. 저 타보니까 확실히.
네. 그래서 차라리 여기에서 여기 steerer를 낮추면서 조절하신 다음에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. 네, 저는 개인적으로는.
아, 여기서부터는 제가 판단하기 힘들 것 같은데, 그 이상은. 이것도 빼면 더 나오지 않나요?
어떤 거요?
여기야. <clears throat> 이거 빼면.
네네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아예 조절이 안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조절할 수 있어도 더 내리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천하긴 해요. 물론. 혹시 괜찮으시면은 제가 카메라 옆으로 해가지고 찍어드릴까요?
네. 예, 예.
사실 이게 뒤에서 보는 자세는 그렇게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.
아, 네.